만약에 어떤 사람이 여성에 대해 가지고 얘기할 때 여성의 어떤 성기나 이런 곳에 젓가락을 꽂고 싶다 이런 얘기했다 그러면 이거는 여성 혐오에 해당합니까? 아닙니까?
그건 뭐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있죠.
민주노당 기준이 없습니까? 이런 성폭력적인 발언에 대해서?
그건 있죠. 그러나 지금 이걸 묻는 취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기준은 매우 엄격합니다.
매우 문제가 되는 발언입니까?
우리는
아닙니까?
당연히 이제 성적인 학대를 한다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엄격하게 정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님 동의하십니까?
시간을 충분히 주고 질문을 하시면 좋겠어요.
아니, 동의하시는지만 답하시면 됩니다. 동의 안 하시는 겁니까? 이런 발언이 문제 있다는 것을?
시간과 규칙을 지켜서 하시면 좋죠.
네.